아빠바바바. 오케이, 10번. 와, 이거 기록인데? 11번. 오케이.
아빠맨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아빠바빠 아빠맨입니다. 모험가 소개는 이전 영상에서 전부 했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 자기 역할은 좀 불분명하지만 그래도 100% 꿀잼 보장, 거기다가 제5인격에서 예능을 담당하는 캐릭터죠. 물론 같은 생존자 팀원들 눈에는 조금, 아주 조금 믿음이 가진 않아요. 정원사도 있으니까요. 일단 천천히 크게 돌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너무 멀죠. 정원사도 같이 붙어주면 좀 더 수월하게 끝낼 수 있는데 혼자 구출하러 온 게 아니기 때문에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거리를 좁혀 나가면서 계속 간만 봐주세요. 자, 정원사 붙으니까 바로 들어가고요. 오케이, 이거예요. 팀플레이. 이제 흩어지면 됩니다. 살인마 붙어요. 자, 천천히. 오케이, <laughs> 모르죠. 자, 아이고 왜 이렇게 바쁘게 만들어. 오케이, 갔습니다. 모험가가 확실히 이런 재미는 있어요. 지금 정원사를 살려야지만 살인마랑 무승부가 나기 때문에 바로 들어옵니다. 자, 응? 아주 시야가 좁은 녀석이구만. 이러면 당할 수밖에 없어. 자, 지금. 오케이. 자, 여러분 보세요. 정원사 한 번 더 잡혔는데 아빠맨이 아까 빨리 구해줬기 때문에 한 번은 더 버팁니다. 하지만 지금 절반이죠. 절반인데 다리를 건너가서 구출해줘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이럴 땐 개구멍 찾으세요. 냉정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구출하러 가는 도중에 생각의자 승천합니다. 아빠맨이 중국 친구들과 게임을 하면서 깨달음을 얻고 난 뒤에 개구 탈출 확률이 <laughs> 아주 한 10판을 하면 4판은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아빠맨 잡으러 올 텐데 개구멍이 안 나와요. 어디 있어? 개구멍 나와야 돼. 어디, 여러분 믿음을 보여주세요. 믿음을 보여주세요. 오케이. 보셨죠? 아빠맨은 알고 있었지. 잘 놀다 갑니다. 안녕. 자, 말씀드리는 순간 생존자 용병 살인마 미치코죠. 붉은나비 미치코. 지금 용병이 한 대 맞긴 했지만 괜찮습니다. 용병은 나중에 데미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지형지물이 많고 좁은 곳으로 유도를 잘 했어요.
말씀드리는 순간 생존자가 등을 보이니까 바로 빠르게 따라 붙는 미치코. 조심하셔야 되죠. 날아오는 거 무섭습니다. 자, 용병 팔레트 내려주고요. 침착합니다. 그리고 넓은 곳으로 갑니다. 기술 보여주겠다 이거죠. 기술. 그렇죠. 용병 턴 나왔습니다. 이건 아빠맨의 뇌피셜인데 미치코 상대하실 때는 건용이 턴처럼 가까이 붙어서 돌기보다 저렇게 크게 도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왜? 미치코 공격이 찌르는 공격이잖아요. 그러니까 거리를 벌려서 크게 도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싶은 거죠. 물론 아직은 아빠맨이 생각만 했던 거고 직접 보여드린 적은 없는데 증명하겠습니다. 아빠맨은 뇌피셜로 끝나지 않아요. 자, 미치코 붙어요. 자, 증명하겠습니다. 한번 증명하겠습니다. 미치코는 거리를 벌리고 넓게 돌아야 된다. 건용이가 아빠맨으로 하여금 많은 생각들을 하게 했고 그 생각들을 여러분들에게 직접 보여드리고 두 번 보여드리고 증명하지 않았습니까? 저 아빠맨이에요. 세 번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미치코는 backstep을 밟아야 되기 때문에 이에 딱 어울리는 브금이 있죠. 아빠바바바 아빠바빠 아빠바바바 아빠바. 네 번 아빠바바바 아빠바빠. 다섯 번 아빠바바바 아빠바 아빠바바바 여섯 번 아빠바바바 일곱 번 아빠바빠 아빠바바바 아빠바 아빠바바바 아빠바. 여덟 번. 방금 보셨듯이 거리가 벌어져도 한 방향으로 돌기보다 한 방향 돌다가 옆으로 돌고 이런 식으로 아빠바바바 아빠바빠 아빠바바바 아빠바 아빠바바바 아홉 번. 와, 아빠바바바. 오케이, 10번. 와, 이거 기록인데. 11번. 오케이. 자, 미치코 멘탈 터졌죠? 이 정도면 저 같아도 터져요. 아, <laughs> 너무 웃겨가지고. 자, 여기서 모험가 세레머니. 아, 이제 막 미안해질라고 그러네. 아, 진짜 너무 웃겨. 넘어가. 오케이, 12번. 와우! 여러분은 지금 제5인격 플레이에서 기록적인 순간과 함께하고 계신 겁니다. 아빠맨이에요. 생각한 걸, 뇌피셜을 그대로 끝내버리는 게 아닙니다. 직접 보여드리고 증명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직접 보셨잖아요. 믿습니까? 아빠맨입니다. 칭찬은 구독과 좋아요로 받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명장면은 녹화, 오케이, 녹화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해야 돼요. 용병할 때 아우, 명장면을 몇 개 날려먹어가지고 계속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그러면 안 되는데. 자, 붉은나비 옵니다. 아빠바바바 아빠바. 안녕.
자, 생선맨 나오죠. 이러면 안경맨 구하러 가시면 됩니다. 아빠맨도 체스 두면서 느낀 건데 세상 이치는 등가 교환이에요. 얻는 것도 있으면 잃는 것도 있는 거고 잃어버리는 게 있으면 얻는 게 있습니다. 물론 둘 다 살리면 좋죠. 하지만 말처럼 쉬운 건 아니다. 수리수리 타자기 수리. 421님 댓글 감사합니다. 살인마 대기맨 좋다 이거예요. 매너, 비매너를 떠나서 전략과 운영 좋다 이거예요. 일단 아빠맨은 살인마가 대기맨을 해도 구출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 여러분들에게 자주 많이 보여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런 입장에서 말을 해보자면 정말 가슴에 손을 얹고 내가 생존자 플레이를 하는데 살인마가 대기맨만 해요. 그러면 도대체 재미는 어디서 찾냐 이거죠. 아빠맨도 녹화를 하는 입장에서 살인마가 대기맨만 하면 그 영상에서 그 판에서는 뽑을 분량이 구출 장면밖에 안 나와요. 물론 아빠맨도 100% 구출은 못해요. 하지만 이미 여러분들에게 많이 보여드린 장면인데 그걸 또 집어넣고 보여드리기에는 참 답답하죠. 아빠맨도 대기맨도. 결론은 대기맨이 운영과 전략이면 사면벙은 너무 저평가되었다. 나라에서 위대한 전략가라고 표창을 줘야 된다. 물론 아빠맨은 지금 대기맨을 비하하려는 그런 의도가 아닙니다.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대기맨만 해요. 살인마 하시는 분이든 생존자 하시는 분이든 그 판이 정말 재밌어요? 재미없잖아요. 자, 생선맨 무승부 깔고 가니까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죠. 여기서 오케이. 쉽죠? 자, 건물 안이 왜 생존자에게 좋은가? 창틀 넘어오면 문으로 나가면 되고요. 돌아서 문으로 오면 창틀 넘어가면 되죠. 오케이. 쉽죠? 자, 은밀하게 접근합니다. 자, 어디 한번 걸렸죠? 걸린 것 같아요. 안 되는데. 괜찮습니다. 자, 어디 한번. 뭐야? 언제 누가 구출해 갔어요? 이거, 야, 이거. 일단 오케이. <laughs> 일단 오케이. 이래서 아빠맨의 제5인격은 건용이를 만나기 전과 후로 나뉜다. 이거예요. 자, 한 번 더 가고요. 이거잖아요. 칭찬은 구독과 좋아요로 받겠습니다. 같은 밑장빼기여도 용병이 하면 살인마를 따돌릴 수 있죠. 하지만 모험가가 하면 100% 꿀잼이 보장된다. 생존자 팀에서 확실하게 예능을 담당합니다.
아, 몰라. 난 다 몰라. 나 혼자 재밌게 하고 싶어. 남들 웃기고 싶어.
모험가 하세요. 모험가 하시면 됩니다. 생선맨이 지금 좋은 스킨 입었다고 나름대로 살인마의 근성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험가는 창틀 넘어가도 안 들킨다. 신호가 안 간다. 한마디로 못 잡는다. 오케이, 끝났죠? 쉽죠?
정말 생선맨으로 대기맨을 하면 지금 저한테 붙어요. 욕심 내는 거죠. 지금 쟤 보내고 아빠맨까지 잡겠다. 그러시겠다. 해봐. 어디 한번 해봐. 자, 이제 여기 돌면 오케이. 이게 건용이 기어 세컨다.
아빠맨 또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주접 떨고 있네.
아니에요. 건용이 턴하고는 다릅니다. 건용이 턴은 그냥 살인마에게 붙어서 간단하게 돌면 끝나잖아요. 그게 건용이 턴이고, 아빠맨의 영상 푸른 루돌프 편을 보시면 건용이가 아빠맨 루돌프한테 붙어서 빙글빙글 돌잖아요. 그럼 아빠맨은 헛손질을 했고, 그걸 당하고 나서 아빠맨이 생각했던 게 살인마의 피격 판정이 hitbox가 격투게임처럼 네모난 게 아니라 부채꼴로 살인마 몸에서부터 손에서부터 부채꼴로 퍼져나가는 형식이 아닐까. 그래서 때로는 살인마에게 바짝 붙는 게 생존자에게 유리할 수도 있다. 그리고 센스 있는 분들은 벌써 알아채셨을 거예요. 아빠맨이 건용이 기어 세컨 쓸 때마다 보시면 무기가 없는 손, 왼손, 그래서 그쪽으로 먼저 파고들고 꺾어요. 가장 중요한 컨트롤 방법은 이것도 센스 있는 분들이나 돌려서 봤던 분들은 이미 아실 거예요. 별거 없어요. 왼쪽 방향 이동키는 그냥 앞으로 가게 놔두는데 오른쪽 방향, 오른쪽 화면으로는 시점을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 해주시면서 방향을 정하는 거죠. 이상 건용이 기어 세컨의 방법과 그 원리 이해였습니다. 아빠맨은 이름 거창하게 지어놓고 여러분들의 관심을 받고 싶은데 아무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안 계셔서 직접 한번 떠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정원사 또 게임 놨죠. 아이고 답답하다 답답해. 자, 대두 인형은 아이고 생선맨이 붙었어요. 자, 팔레트 하나 내려주고요. 에이구 에이구 에이구. 맨날 대기맨이나 하니까 그냥 어이구, 야 스킨 아깝다, 스킨 아까워. 그 스킨 그냥 아빠맨 줘라. 어? 그리고 거리가 약간 멀어졌으니까 여기서 모험가다운 플레이를 오케이. 자, 거기 없다맨이야. 벌초 나왔냐맨이야. 아빠맨은 여기 있다맨이야. 까불. 저거 심으면 시야가 보이기 때문에 일단 다시. 역시 모험가는 꿀잼과 명장면이 보장된다. 자, 잠깐 대기하고요. 자, 바로 뒤에 칼길이 믿고 까불지 말라맨이야. 나 아빠맨이다 맨이야. 어딜 감히 헛손질 파티 났냐맨이야. 그렇게 따라오면 못 잡아요. 아빠맨은 못 잡아요. 대기맨 하니까 못 잡아요. 생선맨은 못 잡아요.
지금 생선맨이 근성은 있는데 저 근성은 근본 없는 근성이다. 근성이 없는 근성이다. 이게 뭔 소리냐? 헛손질 계속하죠. 저 스킨, 저 칼길이 때문에 나오는 근성이거든요. 저건 가짜 근성이다. 아빠맨이 말이야. 그 칼길이 이미 한번 맞아보고 다 했어 마. 아무튼 아빠맨의 뇌피셜이긴 한데 생선맨이 만약에 저 스킨을 입고 있다, 저 칼을 들고 있다, 평소보다 거리를 좀 더 벌려두시는 게 좋아요. 거리감을 좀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자, 살인마 옵니다. 왼쪽에서 오죠. 자, 밑장 빼기를 준비하시고요. 오케이. 오케이. 보셨죠? 같은 밑장 빼기여도 용병하고 모험가가 하면 다르다. 갑자기 나타나거든요. 안 보였다가 갑자기 나타나는데 장사 있겠습니까? <laughs> 찾기 힘들죠. 자, 살인마 또 와요. 그러면 똑같이 밑장 빼기. 이거는 뭐 몇 번 봐도 괜찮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갑자기 나타나는데 어떡할 거냐고. 살인마가 생존자 찾을 때 옆에, 담벼락 밑에 이거 다 확인하면서 못 다니거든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자, 지금 살인마가 자기 미치코라고 지금 욕심내죠. 의자 두 개는 못 지킵니다. 욕심이죠. 대기맨의 욕심입니다. 한쪽 지키러 가면 그때 잽싸게 반대쪽 구출하면 이게 바로 미치코 팔짝 뛰는, 아, 등을 보이면 안 돼. 아빠바바바 아빠바빠 아빠, 아이고 한 대 맞았네. 근데 이건 뭐 의사가 구출되자마자 등을 보여줬기 때문에 미치코한테 그냥 붙어주세요 하신 거죠. 네. 등만 안 보여도 웬만해서 미치코가 그렇게 안 따라 붙어요. 무사히 둘 다 나갔으면 미치코 팔짝 뛰겠네 <laughs> 했겠지만 뭐 어쩔 수 없죠. 그리고 지금 냉정해져야 돼요. 방금 의사 하는 거 보셨죠? 미치코 상대할 줄 모릅니다. 제가 구해줘 봤자 또 붙잡힐 거예요. 저만 손해예요. 이럴 땐 뭐다? 개구 탈출이다. 냉정해져야 돼요. 자, 타자기 좀 만지러 갈게요.
아빠맨 개구 탈출한다면서 타자기는 왜 만져요?
타자기를 중간에 만져줘야 머리에 까마귀가 안 뜨고 그나마 안전하게 개구를 찾을 수 있어요. 자, 일단 타자기 만져서 까마귀 날려 보내주고요. 지금 빨리 찾아야 되는데 개구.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 여러분의 믿음, 아빠맨에 대한 믿음이 필요할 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보여주세요. 오, 개구. 와우.
보셨죠? 아빠맨은 알고 있었지. 미치코, 아주 미치코 팔짝 뛰겠지. 안녕. 자, 살인마 붙어요. 멀리 갈 필요 없습니다. 정원사 보세요. 걸렸잖아요. 모험가는 <laughs> 안 걸린다. 자, 지금 모험가는 생존자가 아닙니다. 잡초예요. 풀이에요, 풀. 자, 오케이. 갔죠? 거리 벌어졌을 때 뒤로 빠지면 끝! 깔끔하잖아요. 구해주러 다시 올 줄 알았으면 그냥 아까 가만히나 있을걸. 아이고, 그냥 왔다 갔다 했습니다. 자, 미치코, come on yo, come on baby. 덤벼. 미치코, 미치코 팔짝 뛰게 해줄게. 미치코, 오케이. 이거예요. 한 방 맞아주고 구하던지 아니면 헛손질을 유도. 아이고, 잠시만. <laughs> 자, 오케이. 다 살았죠? 저도 살았고 정원사도 살았어요. 오케이. 지금부터 정원사가 살고 죽는 문제는 정원사의 피지컬이지 아빠맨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동안 너무 많이 당했습니다. 더 해줄 필요 없어요. 중국 친구들, 으리! 아주 으리으리하죠? 자, 살인마 붙습니다. 일단 저는 아빠맨은 저기 안 보이는 살인마 잭을 상대할 때 그 바람 쏘는 거 있잖아요. 장풍. 아빠맨은 일단 살인마 잭을 플레이 해본 적은 없어요. 살인마는 루돌프만 하기 때문에 잭을 해본 적은 없지만 아무튼 그 장풍 쏘는 게 안개 있는 곳에서만 가능한지 아무 데서나 가능한지 그걸 정확히 모르겠는데 잭을 상대할 때는 일단 팔레트를 넘거나 창틀을 넘어도 거리를 벌려 두시는 게 좋습니다. 장풍 맞아요. 정확하게 모를 때는 안전하게 움직이자. 손해볼 게 없어요. 그래서 빙글빙글 <laughs> 돌면서 약 올려도 거리를 벌려두고 돌아라. 잡고 싶겠지. 잡고 싶을 거요. 하지만 너는 잡을 수 없어. 에이! 잡고 싶겠지만 잡을 수 없어. 나는 아빠맨이야. 너는 잡을 수 없어. 에이! 아빠맨. That's my love. 자, 지금 살인마 어떻게 오는지 보고요. 팔레트 안 부수고 돌죠. 그러면 저도 돌아서 여기서 밑장 빼기. 오케이. 헛손질 나왔고요. 이제 팔레트 넘어가서 그대로 달려주면 됩니다. 자, 거리 벌려놓고 한번 뒤를 볼게요. 아직. 자, 여기서 한번 봅시다. 어디 한번. 오케이. 끝났습니다. 쉽죠? 지금 안 그래도 반피인데, 아이고, 살인마.
위기. 하지만 침착하게 밑장 빼기. 자, 오케이. 이 맛이죠. 다른 생존자랑 다르거든. 아주 얄미워 죽겠거든. 한 대만 <laughs> 때리면 잡는 건데. 자, 아무튼 까마귀는 어이구, 야, 일로 오면 안 돼. 아이고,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일단 저한테 붙었어요. 괜찮아요? 자, 잠깐 대기하고요. 저 같아도 제가 살인마여도 아무리 당했어도 반피인에 잡는 게 낫죠. 한 대만 때리면 되니까요. 그리고 잠깐 대기. 자, 어떻게 나오는지. 오케이, 헛손질 나왔으니까 롤러코스터 타러 갑니다. 자, 없어. 야, 이거 없어. 근데 지금 보면 살인마 반대쪽으로 갔죠. 제가 그쪽으로 내려갔을 줄 아나 봐요. 야, 이거 살인마 너도 롤러코스터 처음이구만. <laughs> 일단 아빠맨이 살인마 붙잡고 있는 동안 타자기 수리 완료했으니까요. 살인마는 저쪽 출구로 갔으니까 아빠맨은 반대쪽으로 갑니다. 아이고, 기절. 하지만 아빠맨 솔직히 이번 판 할 만큼 했어요. 그쵸? 살인마 오랫동안 붙잡고 있었잖아요. 구출도 여러 번 해줬고. 자, 냉정해집시다. 네, 어차피 살인마 승리해요. 그러면 아빠맨 점수라도 챙겨야죠. 중국 친구, 미안해. 미안하다 헤이. 다음에 좋은 게임에서 만나자 헤이. 다시 보자 헤이. 자, 그 와중에 살인마 순간이동 헛손질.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살인마 레벨 100.